스타트업, 경제 관련 기사에서 요즘 자주 보고 듣게 되는 용어입니다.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시작된 말로 설립한 지 오래되지 않은 법으로 정해진 조건을 충족한 벤처기업 이전의 신생기업을 일컫는 말인데요. 오늘 야무진 경제에서는 부산의 스타트업 현황은 어떤지, 스타트업 창업에 도움이 될 정보는 어떻게 얻을 수 있을지 정은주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온라인 교육 영상 제작을 하는 스타트업입니다. 대학과 기업, 기관 등에서 촬영한 교육 동영상을 해당 사이트에 올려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메라와 크로마키 스크린 등의 촬영 장비를 현장에 구축해주고 자동 촬영과 편집 서비스도 제공해줍니다. 고가의 장비나 전문 기술 없이도 쉽고 빠르게 강의 영상 제작이 가능해 서비스 제공 이 년 만에 전국 사십여 개 기관과 기업, 대학이 이 스타트업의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영어 등 다섯 개 언어의 번역 서비스도 앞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저희 회사 이름이 주식회사 산타인데 이제 산타 할아버지처럼 전 세계의 동등한 교육 기회를 통해서 교육이라는 선물을 전 세계에 주기 위한 게 저희의 계기입니다.
일 인 창업 꽃집 업주들을 위한 꽃배달 스타트업입니다. 부산과 수도권 인근 화훼농가 사백여 곳과 계약을 맺어 신선한 생화를 안정적으로 꽃 소매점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 스타트업의 온라인 마켓을 통해 꽃을 공급받는 부산 지역 꽃집만 이백여 곳, 일 인 창업 이 년이 채 안 돼 직원 열세 명을 둔 스타트업으로 성장했고 해외 진출도 계획 중입니다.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삼 회 이상 꽃을 꼭 줘야 되는 날이 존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꽃을 조금 더 빠르게 예쁘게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꽃지민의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곳은 스타트업 발굴과 지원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는 부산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성공 사례로 꼽은 곳입니다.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지난 사 년 동안 선발 지원한 부산의 스타트업만 사백여 곳, 업종별로 보면 제조업이 가장 많고 다음이 아이티, 식품 등의 순이었습니다. 자금 조달과 규제, 유통 마케팅, 우수 인력 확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스타트업. 하지만 조금만 눈을 돌려보면 각종 정보와 지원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기관별로 보면 예비 창업자 또는 창업 삼 년 미만 초기 창업자는 창조경제혁신센터의 각종 프로그램을, 부산정보산업진흥원은 아이티 분야 스타트업, 대학생 창업 지원 위주인 부산 창업선도대학, 소상공인 서비스 산업 종사자라면 부산경제진흥원의 프로그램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스로 정보를 확산해 나갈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에 앞서 선행돼야 할 것들이 창업자들이 보다 관심을 가지고 어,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치열한 창업 생태계에서 살아남아 기업 가치 일조 원, 이른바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하는 스타트업이 부산에서도 생겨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은주입니다.